울진군이 친환경 농업 정착을 위해서 생산 기반 조성과 판로 개척에 나섰습니다. 친환경 농산물을 급식 지원은 물론 가공회사의 생산 품목도 다양화하고 있습니다. 임재국 기자가 보도합니다.
울진군이 지난 이천구 년 십사억 원을 투자해 설립한 농산물 가공 공장입니다. 기존 김치 생산과 함께 오이 피클과 마늘 소스를 만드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지역의 친환경 농산물인 무와 당근 등을 넣어 새로 개발한 시제품입니다. 제품 다양화로 판로가 늘면서 올해 매출이 지난해보다 두 배 정도 증가한 십억 원을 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치뿐만 아니라 모든 피클과 마늘 소스를 유월 중순경부터 판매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앞으로 외식 산업을 통해서 각 지역에 많이 판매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친환경 농업 확대를 위한 울진군의 기반 조성과 지원도 늘었습니다. 올해 사십억 원을 들여 친환경 농지 비율을 전체 이십삼 퍼센트인 천이백오십 헥타르까지 확대합니다. 무농약 인증 이상을 받은 농지에 대해선 헥타르당 최고 칠십만 원을 지원합니다. 지역에서 생산된 친환경 농산물은 관내 모든 학교의 무상급식과 가공회사에 공급됩니다.
그 로하스 김치 공장 그리고 울진 농산물 유통회사에 계약 재배를 해서 납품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학교 급식용으로 전 울진군 관내 학교에 그 친환경 농산물을 그 지원하고 있습니다.
울진군이 지난 이천오 년 친환경 농업도시 선포 이후 꾸준한 기반 마련과 판로 확대로 친환경 농업 정착에 한층 다가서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임재욱입니다.